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시작된 한 주간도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에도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2022년 11주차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3장 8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함께 외워봅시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로마서 13장 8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외웁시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로마서 13장 8절 말씀 아멘. 자, 하나님께서 성도의 생활 원리와 그리고 교회에서의 생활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에 대한 가르침을 로마서 12장에서 주셨다면 14장은 이제 13장이죠. 13장은 국가에 대한 성도의 자세와 그리고 이웃 사랑에 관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시는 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로마서 13장의 앞부분을 상고한 것에 이어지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로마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했죠. 빚이라고 하는 것, 반드시 갚아야 될 부채를 말합니다. 빚만 지지 않고 사는 것도 잘 사는 것이다. 우리가 흔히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크든 작든 누군가에게 빚을 지고 살아가며 분명 우리가 채무 관계에 매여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빚에서 벗어나는 것이 얼마나 큰 해방감과 안도감을 주고 또 자유함을 주는지 정말로 큰 빚을 갚아본 경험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알 수가 없죠. 그러나 우리가 벗어나서는 안 되는 빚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사랑의 빚입니다. 사랑의 빚은 상환이 끝나지 않는 영원한 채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빚이라는 것은 어떤 빚의 한 종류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원문을 직역하게 되면 이런 뜻이죠. 서로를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것도 빚지지 말라. 빚지다라는 헬라어 동사는 무엇 무엇을 할 의무를 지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의 이 문장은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그리스도인이 져야 할 사랑의 채무, 여기 처음 등장하는 것은 분명 아닙니다. 로마서 12장 9절로 13절의 말씀을 아울러서 여러분들이 상고할 수 있기를 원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그리스도인의 사랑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사랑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며 또 어떻게 기능하는 것인지를 설명합니다.
사랑은 두 가지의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 사랑은 신실해야 된다라. 둘, 사랑은 차별적인 것이다. 자, 9절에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고 하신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거짓이 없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자, 거짓이 없나니 라는 말이 헬라어로 아누포크리토스입니다. 자, 아누포크리토스. 이 말에서 위선이라는 말과 위선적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아누포크리토스는 그리스의 연극에서 사용되는 가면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즉, 배우들이 자신들의 역할을 연기하기 위해 탈을 얼굴에 썼는데 이 가면을 쓰지 않았다는 말이 아누포크리토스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자연스럽게 맨 얼굴을 드러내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가식과 위선이 없다라는 뜻이지요. 또한 사랑은 지혜롭고 차별적인 것이어야 된다라 했습니다. 사랑은 그저 모든 것을 다 사랑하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악한 것은 미워하고 선에 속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우리는 정의라는 이름으로 합리화하려는 어떤 폭력도 미워해야 됩니다. 폭력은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하나님과 양립할 수 없는 세속주의 가치들과 종교 혼합주의, 종교 다원주의 등을 절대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12장 10절로 13절의 말씀에 사랑의 기능 9가지가 쭉 이어집니다. 이제 여기 13장에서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가장 먼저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의 관계 속에 이것이 나타나야 되고, 그 다음으로 이제 모든 사람에게 확대가 되어 나타나야 되며, 또한 사랑의 본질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라서 율법의 완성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를 기억합시다, 여러분. 자, 오늘 말씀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13장 8절 한 절만 보는 게 아니라 10절까지의 내용을 갖다가 다 다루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첫 번째, 이 사랑은 분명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의 사랑으로 먼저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십시다. 자, 분명 사랑의 빚이라고 하는 채무가 모든 성도들에게 부과되어 있다. 이 사실을 주지시키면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서로 간 사랑의 빚을 갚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이 교훈을 주면서 남을 사랑하는 자가 율법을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뜻이 가장 먼저 어디에서 이루어져야 된다? 교회 안에서 적용되어야 된다라는 말을 분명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사람들이 개별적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 그냥 개인적으로 내가 이 율법을 다 이루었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분명 이웃을 향한 개인적인 어떤 사랑의 감정에 머물지 않고 교회적 의미가 먼저 내포되어 있다는 것이죠. 만일 이와 같은 어떤 사랑이 보편적인 어떤 해석으로 될 경우에 원 의미가 분명하게 왜곡되고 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속죄의 사역을 통해서 분명하고 또렷하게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랑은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자들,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불러내어 택하신 무리들, 즉 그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자들만 이해할 수 있고 또한 사랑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뜻입니다. 단지 교회에 나와서 이런 그리스도의 사랑의 본질을 알지 못하는 자가 어떤 보편적인 인류애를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아무리 자비를 베푼다고 할지라도 그것 자체가 율법을 다 이루는 일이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다 이루었다라고 한 이 말씀은 분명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의하신 율법과 사랑의 관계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율법의 완성을 알지 못하는 자가 아무리 이웃을 사랑한다고 한들 그것은 보편적 인류의 휴머니즘에서 조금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일일 뿐입니다. 자, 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을 궁지에 빠뜨리고 시험하려고 찾아온 바리새인에 관한 기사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세 군데 나옵니다. 마태복음 22장 34절로 40절에 나오는 유대인들. 자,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들으려고 온 것이 아닙니다. 시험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처음부터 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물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제가 늘 십계명을 암송한 뒤에 선언하는 주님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들이 질문을 한 의도가 무엇이라고요? 예수님을 궁지에 빠뜨리기 위한 시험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말씀은 분명히 들을 귀가 없는 그 바리새인들을 향한 것이 아니고 함께 있던 제자들을 위해서 주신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유대인들은 분명히 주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곧 버려버립니다. 실행에 옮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것을 깊이 마음에 새길 수밖에 없었지요.
그리고 이것은 지상에 세우신 만대의 교회의 본질적인 기초가 되는 말씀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함에 대해 말씀하셨던 것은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서 이루어져야 될 내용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만 교회는 교회 본연의 일을 수행해야 됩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예배하고 바르게 그분을 전파하고 가르치고 봉사하는 일들입니다. 이러한 본질적인 주님의 가르침에 충실하지 않으면서 교회 밖에 나가서 교회를 홍보하고 복음 전도라고 하는 미명하에 좋은 것들을 나누어 준다고 한들 제대로 될 리도 없고 내용에 있어서도 결코 순수하지 못하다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단순히 인간적인 판단과 감정에 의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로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통해 가능한 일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웃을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한다라는 것은 인간들의 어떤 결단이나 선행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분명 십자가에서 택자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그의 몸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온전한 사랑을 요구하시면서 그것이 구약 성경에 기록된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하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이제 그 다음으로 성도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것 또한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근거할 수 있죠. 누가복음 10장 25절로 37절에 율법사가 예수님께 묻기를 영원한 생명을 얻는 데 필요한 게 뭐냐 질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해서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옳도다. 이것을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그가 이런 질문을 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가 이해하는 이웃의 개념은 자신과 이해관계에 있는 자로 축소시키고 있기 때문에 자신은 이것을 잘 실천하고 있다라고 믿고 지금 예수님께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 유명한 선한 사마리아인에 관한 말씀을 주십니다. 이 말씀에서 분명 유대인 제사장과 레위인 강도를 당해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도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지나쳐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떤 분들은 강도당한 그 사람이 거의 죽은 것처럼 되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가 죽은 줄로 알고 시체라 생각하고 시체를 의식법상 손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지나쳤다라고 말하지만 분명한 것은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 죽어가는 사람을 돌보지 않은 겁니다. 괜히 귀찮은 일 만들기 싫은 거죠. 이것이 보다 사실에 가깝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율법의 형식은 지켰지만 율법의 본질인 사랑을 실천하지 않았기 때문에 율법을 하나도 실천한 사람들이 아니게 되어버립니다.
놀랍게도 강도를 당해서 죽어가던 이 사람을 도와준 사람은 다름 아닌 유대인들에게 사람 취급 못 받던 사마리아인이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사랑을 실천한 사마리아인에 관한 말씀을 하시고 나서 그 질문을 했던 자에게 묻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laughs> 그러자 그 사람은 자기들이 부정하게 취급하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차마 입에 담지 못하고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라고 이렇게 답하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이웃의 개념을 확대하여 모든 사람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모두 다 그 사랑을 다른 모든 사람에게 실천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계시는 거죠. 마태복음 5장 43절로 48절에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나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자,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보편 상식이라는 게 있죠. 자, 보편 상식, 나와 이해관계에 있고 나에게 잘해주고 나에게 베푸는 사람에게 잘하는 건 누구나 한다는 이 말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죠. 그것은 성도의 덕목은 아닙니다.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한 모든 이들을 향한 사랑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사랑은 율법의 성취이자 완성이라는 이 말씀을 정말 바르게 이해하고 잊지 말고 이것을 실행해야 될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 것인가의 그 요점을 설명하기 위해 십계명 가운데 네 가지를 열거하고 있습니다. 7계명 간음하지 말라, 6계명 살인하지 말라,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10계명 탐내지 말라는 계명, 이 네 가지가 나옵니다. 자, 사랑은 간음하지 않습니다. 간음이라고 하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웃의 순결을 파괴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사랑은 간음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실제로 죽이는 것만 살인입니까? 말로 죽이는 이른바 인격살인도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은 혀로 상처를 주기보다 다른 사람을 혀로 바르게 세워줄 수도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운다 했습니다. 도둑질은 여러 방법이 있죠. 시간을 낭비하는 것도 도둑질이고 고용인이 최선을 다해 일하지 않는 것도 도둑질입니다. 제 10계명 기독교 핵심 길라잡이 강해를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건을 팔 때 실제로 질이 떨어지는 물건을 질 좋은 것처럼 속여 파는 것도 도둑질이며 과장 광고도 도둑질이고 공짜 좋아하는 것도 도둑질입니다. 분명한 사실이죠. 다른 사람의 돈을 잘못 관리하고 빌린 돈을 갚지 않는 것도 도둑질인 것은 분명합니다. 사랑한다면 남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습니다. 십계명 제일 마지막 탐내지 말라는 계명은 물질적이고 소비지향적인 이 시대의 문화를 직접 타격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런 모든 심리가 수많은 빚을 양산해내게 된다는 것이죠. 탐심은 그야말로 우리 마음속으로 파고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처럼 나쁜 게 없습니다. 탐심은 오직 나 자신을 생각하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므로 다른 사람들의 필요에는 무관심합니다. 자, 우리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보게 하는 대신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소유한 것이 무엇인가만 보게 하고 그것을 가지고 싶게 만들어서 결국 다른 사람들을 질투하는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구약시대 아간은 하나님이 멸하라 하신 여리고의 보물을 탐내어 망했습니다. 탐심과 이 시대의 물질주의는 수많은 교회 안의 교인들을 망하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자, 다른 이에게 베푸는 사랑은 그야말로 율법의 완성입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제 사랑은 구체적으로 행동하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물론 그 의미가 다르지만 세상 사람들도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고 부릅니다. 자, 교과서적인 내용이죠. 그런데 문제는 성도들이 입으로는 사랑을 부르짖지만 행동으로는 보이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행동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이 아무리 마음속으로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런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해도 그것이 사실 상대방에게 전달될 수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만, 입술로 사랑한다는 말은 정말 많이 하는데 행동은 전혀 사랑하는 자의 태도가 아니라면 그것은 정말 큰 문제죠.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요한일서의 사랑은 반드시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고 했습니다. 굶주린 자에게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밥 한 끼가 필요합니다. 외로운 자에게는 친구가 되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추운 자에게는 옷을 주는 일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함으로 예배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읽고 교제를 나누는 구체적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말로만 사랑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의 궁극적인 모델이다 이 말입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 딱 네 가지를 기억하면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네 가지를 제시하겠습니다. 첫 번째, 목 좀 쉬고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다른 사람의 말을 귀담아 들읍시다. 자, 다시 한번. 첫 번째, 다른 사람의 말을 귀담아 들읍시다. 시대가 흐를수록 상대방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그런 세태를 우리가 마주하고 있습니다. 서로 말을 주고받고 또 여러 대중매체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는 도무지 잘 듣질 않습니다. 안 듣습니다. 특히 코로나 시국이 되어서 이 대인관계라는 것이 정말 많이 축소가 되었죠. 공동체가 해체되고 개인주의가 더 양산되는 것은 이미 코로나 이전부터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큰 역할을 했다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어디냐? 어딨죠? 좀 꺼내가지고 보여주고 또 쓰려고 보니까 안 보여요. 또. 네, 안 보입니다. <laughs> 자, 이거 찍고 있는 스마트폰 말고요. 제가 그 전에 쓰던 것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스마트폰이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죠. 자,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말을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자, 야고보서 1장 19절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아멘. 자, 잘 듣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잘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목사님들 좀 잘 들어야 돼요. 목사님 잘 안 들어요. 예, 안 듣습니다. 말하기는 좋아하지만, 그러니까 사람을 위로한다고 했을 때도 뭔가 자기가 말을 해가지고 뭔가 위로를 주려고 하지만 잘 들으려고 하는 목사님들이 별로 없어요. 말만 엄청나게 합니다. 그냥. 그러면 안 됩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교회를 사랑한다면 일단은 목사의 강설을 통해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잘 듣는 것이 중요하겠죠. 가장 먼저 주께서 주의 교회에 세우신 목사를 통한 강설을 잘 듣지 않는데 어찌 교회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자, 우리는 무엇보다도 자, 분명히 기억하십시다. 잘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다른 사람에게 나를 포장하지 말고 나의 있는 그대로를 나누어야 됩니다. 자, 포장하지 말고 나누어야 된다는 거죠. 내 자신을 갖다가 있는 그대로 보여주라는 말입니다. 교회에서 어떤 교제라고 했을 때 이제 나눔을 갖는다라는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자, 나눔을 할 줄 모르는 경우가 많지요. 나 자신에 대해서 나누는 건 참 어렵습니다. 남을 갖다가 도마 위에 올려놓고 요리하긴 좋아도 <laughs> 자, 그러나 그렇게 해야 됩니다. 나 자신을 갖다가 나누는 것, 특별히 상대방에 대해서 좀 굉장히 경계하는 태도를 가지는 분들은 나누는 게 극히 어렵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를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셨지 우리의 뭔가 이면을 보시고 그걸 갖다 판단하신 후에 우리를 받아주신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로 하여금 닮아가도록 하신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나 자신을 포장하지 말고 그대로 나누어야 됩니다. 나눠야죠. 나 자신을 포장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수도 없고 또한 궁극적으로 그 사람도 나의 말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자, 그러므로 아까 첫 번째 다른 사람의 말을 귀담아 듣자와 이 두 번째 나를 포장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내놓아야 된다. 이것이 연결이 되죠. 진정한 사랑, 진정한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 우리는 나 자신을 포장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나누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됩니다. 우리 가운데 죄 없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사실 용서하지 못하고 우리가 마음에 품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또한 상대방이 미안하다고 하지 않았으니 내가 그를 용서할 필요성도 느끼지 못한다라고 생각할 때가 더욱 많습니다. 그러나 진짜 용서는 상대방의 행동에 따라 조건적으로 하는 용서가 아니라 용서하는 그 마음 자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용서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죄 용서함을 받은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조건 때문에 받은 것이 아니라 오로지 우리를 위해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용서함을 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큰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용서하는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기도를 가르치실 때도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옵시고 라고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진정한 용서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진짜 사랑은 용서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다른 사람을 섬겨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섬겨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겨야 되는 것을 직접 보여주시기 위해서 종이 상전을 섬기는 것을 본으로 보여주시지 않았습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여기 서 있는 저도 섬기는 자로 여러분 앞에 있는 것이고 여러분 각자도 서로를 섬기는 자리로 그 자리에 계신 겁니다. 직분자도 섬기기 위해 직분을 가지고 있고 성도라는 이름 안에 자체적으로 섬기는 자라는 말이 들어있다는 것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래요. 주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 감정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 성도를 사랑하는 기초 위에 모든 사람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 정말 악을 행하지 않는 것, 소위 피해주지 않는 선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고 돕는 것이 진짜 사랑이라는 거죠. 사랑에는 가면이 없습니다. 가면 없습니다. 이웃사랑의 계명이 다 들어있습니다. 각 계명들은 그야말로 사랑의 계명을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이라는 것을 잊지 맙시다. 그리고 언제나 기억할 것, 보편적인 인류애와 진짜 사랑을 구분하십시오. 진짜 사랑은 두 가지 측면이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사랑은 신실함과 동시에 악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무조건적 포용이 아니에요. 이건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 위에 창조주 하나님의 질서를 벗어나는 것을 사랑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고 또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큰 사랑을 가져노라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명령을 무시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사람과 똑같습니다. 일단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입술로 그쳐서는 안 되고 행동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다른 사람의 말을 들으십시오. 들어주십시오. 나 자신을 포장하지 말고 나눠야 됩니다. 저도 말하기보다는 듣는 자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을 섬기고 싶습니다. 그래서 하실 말씀이 있으면 마음껏 하십시오. 그럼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 그것도 저의 역할이고, 왜냐? 저는 지금 영상을 통해서 항상 <laughs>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주일의 사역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듣는 훈련이 굉장히 목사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저부터도 듣는 훈련을 더 열심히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 자신을 그리고 포장하지 말고 나눠야 된다 그랬습니다. 용서해야 됩니다. 섬겨야 됩니다. 듣고 나누고 용서하고 섬기고. 자, 듣고 나누고 용서하고 섬기고, 이 네 가지. 이것을 먼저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사랑 안에서 우리 삶 가운데 실천하는 아름답고 복된 시청자 성도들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저도 진짜 미미한 채널입니다만은 현월TV를 통해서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귀한 정말 시청자들께 너무나 큰 사랑의 빚을 지고 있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이 생에서 제가 그 사랑의 빚을 갚을 수가 없어요. 진짜로. 상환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빚을 진 저도 주님의 명령대로 사랑을 베풀면서 절대로 갚을 수 없지만 그 사랑의 채무를 계속해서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상환이 불가능하지만 변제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복음 진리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일을 수행할 수 있도록 또 사랑하며 또 사랑하는 현월TV 윤목사가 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다시금 이번 주 하나님 말씀을 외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의 빚이라고 하는 것이 담고 있는 크나큰 의미를 마음속에 새기면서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로마서 13장 8절 말씀. 할렐루야. 아멘.